삼상 380V 15마력짜리 콤프레셔가 되겠는데요. 지금 여기 헤드가 고장이 나서 지금 수리를 해왔는데, 여기 헤드는 깨끗하죠. 다른 것은 다 눈에 봐도 오래돼 보이긴 하는데, 이것을 지금 교체를 하는데 삼상 380V예요. 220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전원이 들어가는 건 모터에도 들어가고, 여기 에어 열어주는 솔레노이드 밸브, 그리고 이 판넬에서 마그네트와 여기 있는 이제 표시 램프가 380 전원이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표시등 380V 나와 있고, 마그네트가 지금 이제 전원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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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하면은 전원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있는 이 마그네트의 코일 전압이 보니까 220으로 되어 있어요. 보면은 나와 있죠. 예, 220. 이게 380V짜리 코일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220으로 갖다 붙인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전원을 이렇게 결선을 하면은 조작 전원도 380이니까 몇 시간 쓰다 보면 코일이 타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다시 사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확대해 보면은 조작 전원이 380V짜리 코일을 갖다가 그 마그네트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